청장체 1일 1 스트레칭 밴드 파트 2 상체 사이드 스트레칭 1. 편한 자세로 앉아서 밴드를 무릎 넓이만큼 잡고 머리 위로 들어 올린다. 2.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인 후 10초간 유지한다. 3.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오른쪽도 실시한다. 4. 총 5회 반복한다. 헌치 1. 편한 자세로 앉아서 밴드로 등 뒤를 감싸 가슴 앞에서 짧게 잡는다. 2. 왼손 먼저 팔꿈치를 펴서 주먹을 앞으로 내민 후 10초간 유지한다. 3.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오른쪽도 실시한다. 4. 총 5회 반복한다. Sitting tall 1. 밴드를 엉덩이 밑에 두고 편한 자세로 앉아서 밴드의 양끝을 잡은 후 팔을 어깨 높이로 올린다. 2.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게 유지하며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린 후 10초간 유지한다. 3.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. 4. 총 5회 반복한다. Shoulder external rotation 1. 편한 자세로 앉아서 팔을 구부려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이고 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밴드를 잡는다. 2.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고 어깨가 들리지 않게 주의하고 두 주먹을 바깥으로 돌린 후 10초간 유지한다. 3. 총 5회 반복한다. 대각선 D2 굴곡 1. 편한 자세로 앉아서 무릎 넓이보다 조금 좁게 밴드를 잡고 두 손을 오른쪽 골반 위에 가져간다.
2. 왼손을 팔 뽑듯이 대각선으로 당겨 올린 후 10초간 유지한다. 3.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두 손을 왼쪽 골반으로 가져간 후 오른손을 당겨 올리고 10초간 유지한다. 4. 총 5회 반복한다. 더욱 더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청장체와 함께해요. 1일 1스트레칭.